시속 백 킬로미터가 넘게 달리고 있는 열차가 있습니다. 일일 역장을 맡게 된 똥쟁이 국회의원 씨. 역장이 되면 뭐하고 싶냐고 인터뷰를 하네요.
지하철 조종을 할 겁니다.
구라같죠? 그는 말도 안 되는 일도 해버립니다. 다들 놀라 승객들이 뛰쳐나오는데 이 와중에 들어가는 청개구리 신보인 태지와 친구들. 뛰쳐나가는 걸 봐놓고도 아무도 없다고 좋아합니다. 열차가 한참을 가고 나서야 이상함을 감지한 태지와 친구들. 젤 앞칸을 가보니 기관사가 똥쟁이 국회의원인 걸 알아챕니다. 그는 아이들 앞에서 이미 트리만큼 싸버린 전적이 있는데요. 거기다 현재도 배가 아프다고 하고 있는데 아이들은 놀라 끝칸으로 전력 질주를 하고 손가락만 빨며 기도를 합니다. 응가가 발사되며 쓰나미가 오듯 덮쳐오는데 다행히 응가로 인해 열차가 멈추며 목숨을 건지네요. 그날 저녁 친구네에서 놀다가 집으로 가는 태지와 엽기. 낮에 열차 사건이 끔찍했다며 엘베를 타는데 정전이 납니다. 같이 타던 아저씨에게도 도와달라며 쳐다보는데 낮이 그 똥쟁이 국회의원이네요. 그는 심지어 또 응가가 마렵다는데 아이들은 절망합니다. 좌절을 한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라며 태지는 구멍을 막아버립니다. 하지만 그걸로 인해 시간을 더 앞당겨버렸는데요. 똥쟁이 씨는 아이들이라도 살라며 천장으로 올려보내주는데 그럴 의미가 있었나 싶네요.